개구리 반찬 잇잇.
개구리 반찬 잇잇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상의 모든 특별한 음식을 대신 먹어보고 리뷰하는 블라인드 먹방
불마!
불마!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으아!
어? 오!
맛있는 맛. 아,
아.
응? 아,
어, 어머.
아,
소리 너무 좋은데?
어. 옆에서 듣기에는 소리가 너무 좋아. 규가 먹는 동안 지니도 시식을 해볼게요.
음, 먹어봐야지.
오! 아, 잠깐.
뭔지?
야, 엄청 맛있는데?
어? 하나 더 먹어보실?
네.
두 번째 시식 지니 아.
어, 벌써 두 번째 걸 먹어?
어.
오! 이거 모양이 다르네? 아, 근데 이거 살짝 미세하게 매콤하게 양념을 해가지고 되게 맛있네요.
맞아. 어.
맛있다.
어, 지니 완전 좋아한다. 오늘도 변함없이. 네, 이렇게 시식을 해봤는데 어땠어요? 규부터?
일단 냄새 많이 서가지고 <laughs> 진짜 기대했는데 오돌뼈 투성이? 맛은 사실 잘 못 느꼈어요. 뼈만 나가지고 좀 딱딱한 물렁뼈를 그냥 으깨서 씹어서 거기 붙어있는 살들을 그냥 조금 먹었는데
아,
저도 처음에 먹었을 때는 몰랐어. 두 번째 모양은 약간 이렇게 네. 내가 이거 왜 아냐면은 강아지 간식 줄 때 소울대라는 간식이 있는데 그 오돌뼈 모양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거 어떤, 어떤 동물의 울대 아니야?
맛, 맛은 아까 뭐 양념이라고 했었잖아.
네. 그 약간 간장 베이스?
약간 매콤한 불향 비슷하게 좀 났던 것 같아요.
아닌가? 어, 그런 양념을 잘 볶아서 해주셔가지고 엄청 맛있었는데 맞아요.
양념 맛있었나 본데?
맛은 엄청 맛있었는데 이제 나는 궁금한 게 이제 뭐의 부분의 뼈냐
그거인지.
음, 맞아.
너무 궁금한 거지.
그럼 뭔지 일단 같이 오픈을 해볼게요.
아, 맞아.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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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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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차란.
왜?
오, 오, 연기나.
아직도 김이.
완전 맛있게 생겼어. 완전 맛있게 생겼어.
와, 뭐 생긴 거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 살짝 꼼장어 같기도 하고.
왠지 술안주 느낌 날 것 같은데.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맛있네. 음, 음.
맞지? <laughs> 네, 맛있는 거 나오면 이제 먹방 시작해야죠.
큐를?
아, 그때 아, <laughs> 뺏어갔어.
근데 약간 계속 씹고만 있긴 좀 그렇고 좀 씹다 삼켜야 돼.
음.
그 밖에서 파는 오돌뼈 볶음 그런 느낌이에요.
음.
음.
오돌뼈인데 좀 더 오돌해.
응, 응.
맞아. 뭐지 오늘? 오늘 뭐예요?
응?
음식 갖다 드릴게요.
와!
아, 징그러워!
아니 왜 이렇게 가까이까지 주시는 거죠? 정말 이해할 수가 없네.
아, 아니 받으라고.
와!
와, 맞아?
그거 맞나봐 약간.
아, 나 맞췄죠?
<laughs> 맞춘 거야?
네, 오늘 드실 음식은 소울대 맞습니다.
소울대.
진짜?
와, 미쳤다. 그러니까 소 울 때가 소 성대 같은 건가 약간?
여기 목.
응.
뭔가 여기 이렇게 음... 뭐야 얘?
그 소리가 나오는 건 맞아.
어.
와. 이, 뭐야, 가려져? 이 뒤쪽은 엄청 커요.
오.
이거 여기다가 입 대고 불면은 그 소리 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음.
아, 진짜 헛소리 미쳤다
아니요.
그 반지의 제왕 같은 거 보면은 뿔 같은 걸로 불면은 막 오 하잖아.
진짜.
이거 약간 <laughs> 이게 대고 불면은 뭐
근데 뭐 말하는지 알 것 같아.
어.
어, 헐. 누구야, 너야?
야, 야 뭐야? 너 뱃속에
아니, 방금 엄청난 소리가 났던.
뱃속에
<laughs>
오늘 뭐 한 입만 있나요?
아, 한 입만 저 삶아놓은 거 한번 잡고 뜯을래요?
통으로?
A few moments later.
가위바위.
바위바.
어, 짭짭이네.
얘는 좋아하네. 벌칙이 아니네. 그러면은 벌칙이니까 내 부탁 한 번만 들어주면 안 돼? 이쪽 구멍 중 하나 해서 이렇게
불기?
이거잖아.
어. <laughs> 근데 그 소리 나면 진짜 레전드라니까?
안 나지.
안 나지. 시무룩.
어차피 먹으면 양쪽으로 한 번씩만 불어주면 안 돼? 아니면 단소처럼
요렇게 소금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될란지를 모르겠는데.
입에 넣었다가 다시 나올 것 같은데.
넣고 안 끊기면 한 번 불어줘.
어떡하지? <laughs>
어.
오.
어!
오!
어.
<laughs> 아 진짜 열심히 먹는다.
이게 되네?
아! 대박이다. 뭐가 더 맛있어?
음, 나쁘진 않은데?
저희 유벤투스님이 영화 보면서 <laughs> 팝콘 대신 먹어도 될 듯. <laughs>
<laughs>
네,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소의 울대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저희 영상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다음 이 시간에 저희는 더 특별한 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